콩이의 꿈. 주인공 콩이, 호기심 많고 감성 가득한 똥꼬 발랄 강아지, 초코 다리 보리, 뭉치 모두 콩이의 친구들. 친구들은 공을 쫓아 뛰어 놀고 있는데 콩이는 멈춰서서 하늘을 바라본다. 그 순간 하늘 위로 새들이 가볍게 날아가는 거 보고
저 새들은 좋겠다. 아, 나도 날고 싶어. 나는 왜 땅에서만 살아야 하지? 하늘이 나를 부르는 것 같은데.
친구들은 공놀이 계속하는데 콩이는 조용히 누워 눈을 감는다. 스르르 깊은 잠이 든다. 드디어 꿈이 이루어진다. 콩이 하늘 높이 둥둥 떠있고 귀가 바람에 펄럭펄럭. 콩이 겁 반 설렘 반.
와, 나 진짜 날고 있네. 이게 꿈이야, 생시야?
그런데 갑자기 그림자, 독수리 등장.
야, 여기 내 구역이야. 안 내려가.
저 그냥 구경 조금만 하고 갈게요.
뭐 구경? 너 죽을래?
겁먹은 콩이 전력으로 날아 구름, 산, 바다 위를 지나며 도망가다 콩이 떨어진다. 아래로 엄청난 속도로. 콩이 소리치며 나 죽는 거 아니야? 콩이는 속도를 잃고 쾅 땅으로 떨어진다. 잠에서 깨어 눈을 번쩍 뜨고 정신을 차려 땅을 보고서야 아, 살았구나. 개꿈이네. 친구들 모두 공놀이를 멈추고 콩이를 보면서 친구 다리가
야, 너 왜 그래? 무슨 일 있었어?
나 진짜 하늘을 날았어. 독수리랑 비행도 하고 구름, 바다, 집도 보고.
야, 너 아침에 뭐 먹었니? 친구들도 콩이를 보며 안타까워하면서 콩이 하늘을 다시 바라보며
벌써 맛이 갔구만.
하늘도 좋지만 여기서 신나게 놀고 싶다. 내가 다시 꿈꾸는가 봐라. 안 꿔?